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마지막으로 시황 얘기한 거에서 종목을 좀 몇 가지 좀 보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볼게요. 제가 이, 어, 종목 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종목 얘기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왜 그러냐면 부장님은 코스피 최대 저점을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용성희님 지금 들어오셨나요? 지금 여태까지 계속 얘기했는데 한 시간 동안 얘기를 했거든요, 여러분. 한 시간 동안 얘기를 했는데 <laughs> 리즈너블한 거는 이천칠백구십 포인트 보고 있고요. 그 밑에 떨어지면은, 어, 매도하지 말고 보유해야 된다. 만약에 더 떨어지는 일 있으면 교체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렸고요. 음. 아, 최근에 제가 종목 얘기는 부담스럽다고 얘기하면서 지금 질문에 답변을 드렸는데요. 어, 왜냐하면 종목을 얘기하면 그 종목을 바로 사시는 분이 있을 수 있을까 봐 걱정이 되는 거고, 또 종목 얘기를 하면 그걸 샀는데 저는 그런 종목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이제 매매를 하다가 아, 내가 밖에 아니야 그러면 저는 팔고 교체를 하는데 그분은 그냥 주-, 줄창 걸 들고 있어. 왜? 박 부장이 얘기한 거니까. 이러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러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종목 얘기하기 상당히 부담스러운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가고 있다가는 어, 매번 저를 따라다니면서 저를 욕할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조심스러워요. 그렇지만 그런 아이디어를 좀 가지고 있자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런 종목을 제가 많이 가지고 있거나 오늘 사는 종목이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사거나 이러면은 우리 컴플과 그리고 거래소 같은 데서 저한테 제재를 하겠죠. 그래서 종목 얘기를 안 하는, 잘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어려운 거거든요. 제가 종목 얘기를 왜 지금 섹터만 얘기하고 종목 얘기 왜 안 하냐. 그러면 굉장히 그 부분이 자신이 없어서 깨질까봐 여러분들이 따라할까봐 이런 부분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어려운 거는 감독원이 무서워서 우리 회사 compliance, compliance가 뭐 무서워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는 건데 그래, 그래도 아이디어 차원에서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최근에, 최근에 여러분 프로텍이 엄청 떴습니다. 프로텍이 보셨죠? 어, 이게 이 와중에 급폭등을 해버렸어요. 폭등했어요. 아이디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폭등을 했어요. 이게 폭등을 했는데 왜 폭등을 했느냐? 이만 사천 원부터 지금 삼만 이천 원까지 좀 올랐지 않습니까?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 저랑 같이 앞으로 저랑 같이 계속 저하고 같이 저를 따라다니면서 같이 하실 분들은 꼭 이걸 같이 해주셔야 돼요. 이걸 안 하시는 분들은 뭐랄까요? 제가 실망스럽고 저하고 미스, 미스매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이 지금 올라서 지금, 지금 많이 올라서 시가총액이 삼천육백억이에요. 이점만 거의 만 원이 올랐으니까 거의 뭐 십, 뭐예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올랐잖아요. 그럼 여기 삼십 퍼센트 빼면은 시가총액이 이천억도 안 된 거지 않습니까? 이천억도 안 된 상태에 있었어요, 얘가요. 그런데 얘 실적을 가보면은 실적에서 항상 미래에 투자하는 것이지만 얘 보시면요. 올해 삼월에 백억이 났어요. 유월에 백구십육억, 삼백억이었어요. 그리고 삼 분기에 구십억, 사백억이었어요. 사 분기에 얼마가 날지 몰라요. 근데 일단 여기까지가 사백억이야. 아무리 조그만 조금 나도, 조금 나도 사백억에서 오백억 사이예요, 얘들이. 사백억에서 오백억 사이예요. 연간으로 사백억에서 오백억 사이 정도 나고, 그래서 순이익도 한 사백억 이상 나는 그런 회사이고, 다음 주에는 더 좋아진다라는 거는 뭐 애널들이 얘기하는 거 나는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그랬던 종목이에요. 올해 이익이 순이익이 사백억 이상 나는 종목인데 시가총액이 이천억 아래에 있었단 말이에요. 아래에 있었어요, 얘가요. 근데 얘가 뭐 하는 회사이냐 이렇게 봤더니 얘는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이에요. 네, 반도체 관련 종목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여러분 잘 보세요. 얘가 요번에 이렇게 떴지 그동안에 떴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내리 빠져갖고 정말 짜증나게 움직였습니다. 정말 짜증나게 계속 움직였어요. 야, 실적도 좋고 반도체고 그런데 왜 그렇게 못 올랐냐? 왜 그렇게 못 올랐냐? 그렇게 못 오르다가 이제 와서 기관들이, 기관들 사는 거 보세요. 연기금하고 얘네들이요. 기관 공사일공이 어딨나요? 공사일공. 보시면요. 수량으로 볼게요. 어, 보면 이 종목을 지금 최근에 급등하는 동안 보험, 투신 사는 거 보세요. 하루 십만 주씩 사고 연기금도 하루에 삼만 주, 삼만 주. 이거 액티브 아웃소싱 작업일 거예요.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조합으로 들어오면 급등한다 그랬죠, 여러분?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조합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그래서 그냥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세, 세 개가 한꺼번에 들어온 종목들만 단기거래 하시는 분들 해보세요, 정말. 얘들이, 얘들이 들어오면은 이게 급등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되게 웃기지 않아요? 뭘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려고 하는 거냐면요. 그러면 얘네들은 이거를 여태까지 몰랐나? 왜, 왜 이제, 이제 와서 들어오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좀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칭찬도 해 주시고 또 열심히 들어와 주시고 방송도 뭐 경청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요. 너무나 감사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저, 저를 포함해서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애널리스트라고 하는 사람들, 펀드 매니저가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너무, 어, 뭐라고 표현을, 정확한 표현을 뭐라 그럴까요? 너무 그, 나와, 나보다 너무 잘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기관이 샀기 때문에 올랐다고 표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기관들 깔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얘네들 지금 욕하려고요. 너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주식은, 이 주식은 첫 번째가 뭐냐면, 아, 이 주식은 저평가되어 있네. 왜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어? 라고 하는 걸 본인의 의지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남들은 주식은 인-, 미인대회라고 하잖아요. 남들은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 혼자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만한 섹터, 있을 만한 어떤 기술, 그런 쪽에 있는 종목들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릴 때 작, 작년에 전기차였는데 요번에 자율주행 전기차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전장 부품이 있잖아요. 그리고 반도체가 있잖아요. 씨피유, 파운드리, 엠피유 가격 다 올린다고 하잖아요. 요런 애들은, 요런 애들은 올해 계속 이슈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이슈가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저평가가 뭐냐라는 걸 찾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런 걸 찾는 거잖아요. 이건 이미 올랐어요, 여러분. 뭐 이걸, 이거를 목표가로 오만 원짜리를 누가 냈더라고요. 뭐 내든지 말든지. 뭐 지가 내면은 뭐 좋죠. 뭐 갖고 있는 사람 팔아야 되는 거니까. 공부하는 겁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거예요. 또, 또 이 와중에 급, 급, 급등한 게 또 있었죠. 뭐 물론 많지만 제가 보기에는 저는 이제 아이티 하드웨어 쪽만 주로 보는 편이라서 아이티 하드웨어 쪽에 말씀을 디와이가 이렇게 급등을 또 했어요. 또 내리 기관 애들이 좋다고 또 사고 있습니다. 얘들이. 여기 보시면 기관이 사고 있는데 보시면 보시 이제 온, 어젠 팔아먹었네. 기관이 올려놓고 투신이 왕창 사고 그 다음에 사모펀드 왕창 사고 얘네 조합은 그냥 그래요. 얘네들은 얘네들은 그냥 우리 개인 투자보다 더 단타예요. 얘들은. 근데 투신을 지금 일부 팔았어요. 근데 저는 이제 얘들 수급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얘들 진짜 밥, 진짜 우리보다 더 단타하고 더 제가 업계 선배니까 한, 한, 한마디 드리면 더 그냥 진짜 아유 뭐 아유 진짜 뭐, 아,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우리보다 더 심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더 심한 상황, 심하게 매매하는 애들이라는 거예요. 정말 얘들이 현명하고 똑똑하고 막 그냥 이 시장에 마켓 리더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올랐느냐? 이런 게 왜 이렇게 올랐느냐? 이것도 보시, 보시면요. 이것도 보시면 디와이도 보면 지금 굉장히 급등했잖아요. 그래서 이천오백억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 천오백억 분이 안 됐던 거였잖아요. 시가총액이. 근데 얘도 보면은 얘도 보면 이걸, 이거의 중요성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분기로 봤더니 이미 나온 실적이 삼월에 이백억, 유월에 이 분기에 삼백오십억, 삼 분기까지 사백오십억이에요. 그 사 분기에 뭐, 뭐 아무것도 안 나와도 사백억이 넘어 얘는.
이미 실적이 있는 상태인데 아무도 관심이 없어가지고 못 오르고 있었던 상태였다라는 거예요. 이게. 못 오르고 있었다고요. 이게 이렇게. 그러다가 이렇게 띄웠어요. 지들끼리 뭐 내면서 아 이거 저평가야 이렇게 띄웠어. 왜 근데 이게 저평가라고 요번에 될 수 있었느냐. 얘가 하는 걸 봤더니 얘가 뭘 하고 있느냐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얘가 뭘 하느냐. 봤더니 얘가 자율주행 관련 차예요. 자율주행에. 이게. 그래서 아 이거 자율주행에 실제로 영향이 있는 주식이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이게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르고 나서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쫓아다니면은 잠깐 기분 좋다 물리고 잠깐 기분 좋다 물리고 자꾸 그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얘기를 정말 너무 하고 싶었어요. 너무 하고 싶었어요. 비교를 해드릴게요. 제가 몇 가지 더 비교를 해드릴게요. 만약에, 만약에 미래나노텍 지금 어떻게 됐어요? 미래나노텍이요. 오늘 시간이 너무 많이 가는데 오늘 이, 저기 투자 아이디어 안 할게요, 여러분. 그냥 이거 해볼게요. 종목을 그냥 한번. 투자 아이디어, 아이디어 그냥 빼고요. 이런 걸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즘에 미래나노텍 얘기도 많이 해요. 얘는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오늘도 좀 세네. 이, 이러고 있잖아요. 이러고 있잖아요. 자, 이, 와, 박부장 너도 오른 종목만 얘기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럴지 모르는데 다른 걸 또 얘기를 할 거예요, 지금. 예, 다른 것도 얘기할 거예요. 미래나노텍이 있는데 미래나노텍도 보면요. 얘 보면은 지금 이제 올라서 이천, 이천팔백억이에요. 시가총액이. 그럼 뭐 얘도 천 몇백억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 왜 오늘 제가 이거 강조를 드리냐면 이걸 그렇게 말씀드려도 안 봐, 이거를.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미래에 얼마큼 나올지는 모른다고 치자니까요. 알면 더 좋아요. 남들은 모르는데 나만 실적을 알면 더 좋아요. 근데 얘 삼 분기에 칠십삼억, 그리고 이 분기에 팔십팔억 합쳐서 백육십억, 그리고, 그리고 삼 분기까지 일 분기, 이 분기, 삼, 삼 분기 합쳐서 이제부터는 그냥 토탈로 얘기할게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얘기 안 하고요. 백오십억, 이백삼십억, 사 분기에 빵이라도 이백삼십억이야 얘가. 얘는 커버링도 없어. 야 그럼 한 이거 이백오십억 나겠네 순이익이. 그런데 이천억 아래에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미래, 미래나노텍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이거는 아이티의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예요. 오엘이디 종목이라고 이게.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이게 각광을 받으면서 움직이는 거라고요. 그러면 얘는, 얘는 지금 실적, 여러분들 실적을 봤을 때 이천팔백억이에요. 위로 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위로 텀이 있죠. 위로 텀이 더 있단 말이에요. 우리 왜 저런 거 있죠? 해성 디에스 같은 거 있잖아요. 맨날 해성 디에스가 뭐, 이건 우리 언제 매매했던 건데, 이제 와서 애들이 해, 해성 디에스가 뭐 해성처럼 뭐, 어? 해성처럼 출발했다고요? 뭐 이러잖아요. 해성 디에스, 이거, 아, 이거 지난주에 설명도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린 종목이에요. 이거 잘 안 빠지죠? 오늘 오 퍼센트 엄청 빠졌지만 많이 올랐, 올랐던 거에 빠진 거예요, 이건요. 얘도 가보면은, 얘도 가보면은요.
지금 시가총액 구천육백억이야. 많이 올랐습니다. 실제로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구천육백억이 얘가 고평가이냐? 그러면 이게 더해보면은, 더해보면 올해 팔백육십억이 영업이익이 내년에 더 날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아, 이 자리에서 조정보였다 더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런 걸 보여드리면서 늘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내가 이 종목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런 걸 생각해야 되고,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아, 이걸 자, 내년에는 지금 이익이 천억 나는 거야. 그러면 요번에 시장이 이천팔백 포인트 깨고 빡 빠져. 그래서 얘가 지금 오만 삼천, 오만 구천 원 찍고 얘가 한 사만 원대로 내려온다. 아, 그러면 또 thank you잖아요. 또 thank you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자, 디와이, 프로테, 해성디에스, 미래라이트 또 뭐 해볼까요? 많이들 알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또 볼게요. 지에스티, 가스톡이라고 얘기하는 이거 안 빠지죠, 여러분. 이거 안 빠지잖아요. 이거, 이거 보시면, 자, 종목 입장 가볼게요. 오늘 지금 제가 안 쉬고 중간에 안 끊고 그냥 쭉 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여러분 안 하겠습니다. 이걸 제발 좀 하시라고 오늘 이걸 좀 할게요. 이거 보면 얘가 지금 이번, 이번에, 이번에 사백팔십억이 나와? 어닝 미스 있으면 어떡해? 이런 걱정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꾸 보여드리는 거예요. 삼 분기에 백억은 확정이잖아요. 이 분기에 백이십팔억 확정이잖아요. 삼 분기에 백이십일억 확정이잖아요. 그러면 이백, 이백이십팔, 이백삼십억, 삼백삼십억, 삼백오십억이 확정이에요, 얘는. 그러면 얘는 사 분기 미스가 나도 사백억이야. 사백억이야. 그럼 연간 사백억이 넘게 나오는 애예요. 그냥 사백억으로 생각하자고요. 근데 사백억인데 얘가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삼천사백억이네? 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를? 그럼 내년에 더 꺾일 거냐? 일단 내년 거는 우리 모르니까 컨센서스를 좀 보자고요. 좀 그래도 맞든 틀리든 컨센서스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어, 내년은 더 좋아, 좋게 보고 있어요, 컨센서스가. 왜냐? 왜냐? 얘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차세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scrubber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더 좋아지겠네? 지금 업황 자체가 좋아지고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럼 더 좋아지겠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걸 갖고 있으면. 그리고 얘 안 빠지는 겁니다, 이게요. 안 빠지는 거예요. 이런 게 빠져줘? 아, thank you죠. Thank you죠, 여러분. 자, 몇 가지만 지금 보여드렸어요. 몇 가지만 보여드렸는데, 그러면 이제 비교를 좀 해드려 볼게요. 비교를. 이제 이런, 이런 종목 몇 가지 더 말씀드리면, 주성 엔지니어링도 아직까지 좀 관심 있게 봐야, 볼 수도 있는 것 같고, 오늘 제가 사실 위험하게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하면 안 되는데, 이런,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주식 얘기를. <laughs> 좋으냐? 여러분 공부하시라고. 제가 오늘 공부하시라고 해, 해도 되겠죠. 종목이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네, 공부, 좀 공부하시라고. 주성 엔지니어링이나 아니면은 서진 시스템 진짜 안 움직이죠? 서진 시스템.
고맙습니다. 한 시간 넘게 막 떠들었더니, 자, 이거 하나도 안 움직이잖아요. 우리 기적 분석에 따른 뭐 고점과 저점이 높았으니까 이제는 한 곳에 모였으니까 올라갈 수 있고 뭐 수급을 봐야 되고 이런 기적 분석 따지는 거잖아요. 서진 시스템의 수, 왜 보면 팔천억이에요. 어, 꽤 높아졌어요. 근데 사실은 삼, 이천억, 삼천억짜리가 주가가 딱 좋거든요. 아까 어떤 분이 올리신 것처럼 이천억, 삼천억짜리가 가장 단기간에 빨리 움직여요. 그래서 빨리 수익 내기는 좋긴 한데 아무튼 이건 좀 높아요. 그래서 부담스럽긴 해요. 근데 올해, 올해 얘가 봤더니 한 육백억 정도 나요. 아, 그러면 이건 싼 건 아니잖아요. 그냥 아, 합리적인 가격에 있네. 그러니까 주가가 좀 있는 거예요. 근데 안 빠져 잘. 내년에 안 좋을, 올해, 그러니까 작년, 작년이요. 이천이십 년도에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면 빠지겠죠. 근데 시장 컨센서스가 보니까 천억이야. 훨씬 좋아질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얘가 빠지나요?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요. 이렇게, 이렇게 요거 일단 일 차 정리할게요. 일 차 정리 지금 말씀드리는 거를요. 일 차 정리는 뭐냐면요. 어, 실적이 얘가 저평가됐냐 아니냐를 내가 어떤 종목, 전 종목을 쳐봐야 되냐? 아니에요. 어디서 쳐보냐고요? 자율주행 플러스 전기차 플러스 전장부품 플러스 반도체에 있는 애들 중에 자율주행만 하더라도 거기에 있는 아이, 그 아이티 하드웨어가 얼마나 많다고 한 오십 개가 넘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 방송에서 말씀드렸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어요. 그쵸? 그런 종목들을 쫙 리스팅을 해요. 그 종목들을 가지고, 가지고 얘 실적을, 실적을 지금 어느 정도 나와 있는지 확정된 실적을 봐요. 최소한 확정된 실적보다도 저평가되어 있으면 얘는 저평가라고 종목을 생각하잖아요. 나는 얘는 저평가라고 생각하는데 얘가 안 움직일 수도 못 뜰 수도 있어요. 저평가 종목 얼마나 많은데 못 뜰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언제 뜨느냐? 기관 애들이 지들끼리 해가지고 보고서 나오면서 띄어먹고, 띄어, 띄워놓고 팔아먹고, 아, 그거 그런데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걔들 욕할 문제가 아니고 걔들이 언제 할지 모르잖아요. 걔들이 그런 걸 언제 할지를 서로 전화하고 지들끼리 일종의 작전 비슷하게 하는 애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거기를 쫓아다니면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 생각은 저도 그런 얘기 듣지만 그런 거 잘 안 해요. 제 눈으로 확인해서 하려고 한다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들 종목들 중에서 저평가되어 있으면서 앞으로 이슈가 될 수 있는 섹터에 있으면 지들이 해요. 내가 하지 말라 그래도. 지, 내가 하지 말라도, 말라 그래도 지들이 한다고요.
그런 걸 좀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은 좀 좋은 쪽의 종목들을 보여드렸고요. 아, 좋다 나쁘다 표현드리면 안 되고, 아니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종목이 있어요. 네패스. 자, 이거 많이 거론되는 종목인데 네패스가, 이거 보시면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는 좀 빠졌다가 올라왔다가 빠졌다가 올라왔다. 이거 좀 얘는 아까 보여준 거랑 다르죠. 좀 이게 진짜 약하잖아요. 하단에 있잖아요. 기관들이 계속 사고 팔고 하지만 얘는 지금 보여드린 종목들보다 지금 디와이프로테, 해선이에스, 미래나이트, 지에스티, 주성엔지니어링, 뭐 하나는 또 엘비주쌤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엘비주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보다 약하죠. 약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다른 것보다 이게 약하냐? 이 보시면 얘가 시가총액이 칠천팔백억이에요. 시가총액이 칠천팔백억인데 지금 얘 업황은 뭔지 아시죠? 이거 업황은요. 그러니까 이거 빼겠습니다. 시간 많이 지나갔으니까 반도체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얘 실적을 보면 올해 분기로 봤더니 일 분기 일억, 이 분기 마이너스 칠십이억, 삼 분기에 마이너스 이십억 이래. 올해 실적이 없어요. 마이너스야. 올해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얘네들은 만약에 올라가면, 아, 죄송해요. 올해라고 자꾸 얘기하네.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좋아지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좋아질 거라고 하면서 주가가 움직이는 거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걸 제가 오늘 이렇게 뭐가, 목 아파서 목청에서 여러분께 떠들어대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미래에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 하는 종목들은요, 시장이 좋고 유동성이 풍부하거나 시장이 좋거나 또는 미래에 좋을 것이라는 게 시장에 퍼져서 소위 작전하듯이 기관 애들이 막 들어오면서 쏴붙일 때만 오르는 거지, 시장이 약세이거나 이럴 때는 야 그건 가봐야 알지. 그러면서 그들은 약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건 약한 거예요. 이런 게 또 있어요. 우리 흔히들 많이 기관 추천하는 거 종목들 중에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 덕산테코피아 같은 거 볼까요? 덕산테코피아도 여러분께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던 종목입니다. 사실은요. 덕산네오루스, 덕산테코피아 이 종목들도요. 덕산테코피아를 가보면 이 종목도 이게 빨리빨리 가지 못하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습니다. 한번 촥 쳤다가 많이 빠졌다 이러고 있어요. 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움직였다 팍 빠졌다가 또 올랐다 빠졌다, 이게 얘가 왜 이렇게 구질하게 움직일까? 추세적으로 못 움직이고. 얘를 가보면은, 얘를 가보면요. 덕산테코피아에 지금 시가총액이 육천억이에요. 근데 올해 이걸 글, 이 글씨는 잘 안 보이시죠? 나중에 한번 이게 다시 들으시면서 한번 꼭 저랑 같이 한번 이게 찾아보세요. 똑같이 얘기를요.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합치니까 얼마냐면 백십억, 백이십억, 백팔십억.
백팔십억, 사 분기까지 해봤자 이백삼십억이에요. 시가총액 육천억이야. 이거 고평가돼 있잖아요, 이거. 근데도 올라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정말 좋아질 거래. 제가 비교해 드리는 거예요. 아까 그들 종목하고 이 덕산테코피아하고 또 네페스하고 그리고 요즘에 디엔에프 좋다라고 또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냥 좋다라고 얘기 들리는 거 하는 거예요. 나쁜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디엔에프도 요즘에 좋다 그러면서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근데 못 가죠. 좋다 그러는데 못 가잖아요. 이 보고서들 많이 나와요. 여러분 디엔에프 가보면 뉴스 보면 보고서도 좋다고 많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못 움직이고 있는 것은, 못 움직이고 있는 것은 만약에 이게 못 움직이고 있는데 어 여기서 내가 봤더니 어 얘가 저평가되어 있어. 이천사백억이야. 그래? 이게 얼마나 됐을까? 그래서 봤더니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합쳐서 칠십억 분이 안 났어. 다른 것처럼 한 이백억, 삼백억 이미 나 있어. 그런데 주가가 저기 있어. 그리고 전망도 좋대. 그러면 내가 그걸 사가지고 가지고 있으면요, 걔들이 올려요. 알아서. 뒤늦게. 매니저들이 이제 야 그거 이게 와, 뒤늦게 알고 와 우리 하자 이러면서 애들끼리 젊은 매니저들이 그걸 한다고요. 한다고요. 우린 그거 보고 나중에 쫓아가는 게 아니라고요. 근데 얘는 그게 없잖아요, 지금. 근데 정말 좋아질까? 에, question mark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움직이기 시작해야지 내가 뭘 거래를 하는 거지. 내가 어떻게 미리 들어갈 수가 있는 거 없는 거예요, 이게. 미리 들어갈 수 있, 없는 거라고요. 지금 몇 가지 종목으로 그냥 공부했습니다. 공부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부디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도대체 어떤 종목으로 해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아이티 하드웨어가 오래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이티 하드웨어에서 해야 되는 거고요. 아이티 하드웨어 쪽에서 뭘 가지고 해야 되느냐를 여러분께 미리 이미 가르쳐 드렸어요. 언제 가르쳐 드렸습니까, 여러분? 이거 모른다 그러면 제가 섭섭합니다. 언제 가르쳐 드렸습니까? 지난 연말에, 지난 연말에 특집이라고 하면서 했습니다. 그거를 제가 하나하나 종목을 눌러가면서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넣어놓고 다니세, 다니세요 그랬습니다. 이렇게 넣어놓고 다니라고요. 여기 디엔에스부터 루메스까지는 과기부에서 나온 자료를 가지고, 자, 얘네들은 기술력이 좋다고 인정받은 애들입니다. 원바이오젠부터 램복레인까지는 어, 뭐죠? 아, 오티씨가 아니고 코넥스에서 온 겁니다. 피엔에이치테크스부터 에스티에이티엔까지는 얘네는 반도체 소부장 애들입니다. 엠비티에서 마인즈랩까지는 작년에 들어왔던 어, 뭐예요? 어, 뭐죠? 그냥 먼저 빨리 들어오는 거예요? 아, 특례 상장 된 겁니다. 그랬잖아요.
그 얘네들을, 얘네들을 제가 여기 중에서 세 개를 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얘네들을 눌러봐요. 얘네들을 눌러봐서 뭐 하랄까 눌렀다 만약에 그러면 그냥 예를 들어서 엘비루스입니다. 그러면 얘네들을 눌러서 얘의 차트를 보고 차트를 보고 아 지금 요렇게 올라왔다 내려왔다 좀 하고 있네. 뭐 수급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차트를 보고 얘의 실적을 반드시 보라는 얘기예요. 얘가 뭐 하는 회사냐를 보고 얘가 삼천백억이네. 얘 삼천백억이네. 엘지세미콘의 자회사네. 그럼 얘는 반도체에 특화되어 있는 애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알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실적을 봐요. 그러면 올해 실적은 이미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오십억, 백억, 백칠십억, 한 이백억 라인 거네. 그럼 이백억인데 지금 삼천억이면 약간 올라가, 올라가 있네요. 고평가되어 있는 거네요. 지금요. 그쵸? 그러면 지금 현재 예상이 이백억 정도 나와 있어요. 그럼 얘가 조, 그 실적보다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얘가 좀 더 가겠죠? 그러면 얘는 앞으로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남들이 보고서가 나올 때, 아, 얘가 보시면은 지금 분기당 오십억에서 칠십억 나오는데 어느 분기에 백억 정도 나왔다. 그럼 주가가 막 날아가겠죠. 그 순간이 되면은. 그걸 인지하고 인지하고 그리고 나서 보자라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거의 대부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있는 거의 대부분이 실적이 아주 좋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신규 상장 종목들이에요. 이제 자금 유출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투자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안에 답이 있을 것이다. 올해 이 안에 해도 된다라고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안에 있는 종목들을 꼭 반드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차례차례 찾아서 하시면, 하시면 뭐 이 장이 폭락한다. 그러면 물론 당하겠지만 지금처럼 좀 빠진다. 그러면 좀 뭐 골치 아픈 장이 있겠지만 지가 길을 갈 겁니다. 자기 갈 길을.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어렵고 여러분들이 힘드셔 하니까 좀 그러지 말자. 그러지 말자. 지금 약간 반동 좋네요. 지금 얘기하는 동안에 선물 차트가 어떻게 되냐? 선물 차트 한번 볼게요. 약간 반동, 약간 반동 줬다 또 밀리네요. 그래도. 그럼 요럴 때 항상 보는 게 뭐냐면요. 어, 수급을 보고 얘들이 수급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런 수급을 좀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지난주에 이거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이 지금 선물은 이천오백 개가 사네. 프로그램 매도가 천삼백억. 아까 제가 들어올 때 천삼백억이었는데 지금도 아직 천삼백억이거든요. 요게 줄잖아요. 그럼 지수는 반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사고 싶었던 사람은 그때 분할 매수 일 차로 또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 지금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제가 오늘은 나누지 않았고 시황하고, 자, 이런 와중에 시황 말씀드렸고 어떤 섹터의 종목을 가지고 있어도 되느냐를 아이티 하드웨어를 말씀드렸고 그 종목 중에서 어떻게 골라서 나는 가져갈 거냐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으니까 종목에 너무, 어, 꽂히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종목을 좀 이렇게 골라서 투자를 좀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요번에 아이티 하드웨어 쪽 요번에 다시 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부디, 예, 부디 좀 현명하게 대처 잘 하셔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공부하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우리끼리는, 우리끼리는 시장이 빠져도 웃을 수 있고 좀 재미난 그런 시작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다 시장이 반동 주고 좋으면 뭐 우리 더 신나는 거고, 제발 좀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냥 이 정도로 할까요, 여러분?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조금 힘든 시장이지만 다음 주에 음, 꼭, 꼭, 꼭 반등을 좀 하고 내가 가진 종목들이 강하게 반등하기를 응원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